반갑습니다. 유튜브 돈되는 경매 티비 부산 대표 이십 년 경력 한울 송미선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부산 해운대구 중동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티 이백이 동 십오 층 전용 육십일 평형입니다. 해운대 생활권의 중심에 위치해 있으며 브랜드, 교통, 인프라, 학군, 미래가치까지 모두 겸비한 입지형 자산입니다. 부산 해운대 구경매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십일만 사백사십사 채권자 애큐온저축은행이 신청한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최초의 감정가 십삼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일 회 유찰되어 매각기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 월요일 경매 최저가 구억 육천사십만 원 칠십 퍼센트부터 이 차 경매 시작됩니다. 본건 이 단지 티 이백이 동 십오 층으로 달맞이 청사포 바다 조망 양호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해운대구 아파트 중동 힐스테이트 위브 동일평형 매도 매물 십 점 구억 저층부터 삼십억 삼십팔 층까지 나와 있으며 일, 이 단지는 타워형으로 일 단지 최고층 사십오 층, 이 단지 최고층 오십삼 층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억 사천만 원 삼십삼 층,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이억 오천만 원 삼십삼 층 거래되었으며 경매 최저가 구억 육천사십만 원 십오 층입니다. 고급 마감재와 층간 소음 차단 설계까지 갖춰져 있어 리모델링 부담 없이 바로 입주 또는 고급 임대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품입니다. 부산 해운대 구경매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이 단지 타워형 십오 층으로 채광, 통풍, 조망 모두 탁월하며 전용 육십일 평형답게 방 네 개 이상, 대형 거실, 분리형 주방, 팬트리, 드레스룸 구성 등 대가족, 고소득 실거주층을 타겟으로 설계된 프리미엄 평면 구조입니다. 본건은 육십일 평 A타입 티 이백이 동 십오 층 오 호이며 방 세 개, 욕실 두 개, 남동향 구조입니다. 이 단지는 지하철 이 호선 중동역, 장산역과도 가까워 생활 전반에서 교통 편의성이 매우 뛰어나며 해운대로, 센텀시티, 동해남부선 등과 바로 연결되는 도로망 이용 해운대 중심, 센텀, 남천, 서면까지 빠르게 접근 가능한 핵심 노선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운대 최상위 수준의 인프라를 자랑하며 신세계백화점 센텀시티점, 해운대 전통시장, 홈플러스, 대형병원, 은행, 카페거리, 해운대 해수욕장까지 모두 십 분 내외 거리로 생활 편의성과 주거 프라이빗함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지역입니다. 도보 이 분, 동백초 배정되며 해운대초, 해강중, 해운대고 등 부산을 대표하는 명문 학군이 인접해 있으며 전통적으로 사교육 인프라도 풍부한 우수 학군을 자랑합니다. 부산 해운대 구경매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등기부 현황 살펴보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 애큐온저축은행 근저당권 말소 기준 등기입니다. 이후 설정된 후순위 권리 압류 일건 확인되나 이는 민사집행법에 의거 말소기준 권리 이하 모든 권리는 말소됨에 경락인이 인수해야 하는 사항은 없는 경매 물건입니다. 해운대구 아파트 중동 힐스테이트 위브 법원 현황조사서에 따르면 조사 당시 폐문부재 등으로 거주자 등을 만날 수 없어 점유 및 임대차 관계 등은 알 수 없어 별도의 확인을 요합니다.
전입세대 확인서 열람시 소유자 세대만이 전입신고되어 있는 소유자 점유 중인 것으로 확인되며 별도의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습니다. 이십 년 경력 한울경매 송미선 실장입니다. 최적의 낙찰가를 제안드리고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드립니다. 경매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고 합리적인 입찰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컨설팅 의뢰 시 권리분석 현장조사 입찰 및 낙찰, 대출 상담 어려운 명도저항 등 제반 내용을 확인하여 컨설팅 드리며 경매 진행 전과정부터 이주하시어 입주하실 때까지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본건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상담 필요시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사건 번호와 상담시간 문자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좋은 물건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가 옵니다. 지금 이 타이밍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경매 물건은 한 번뿐인 기회일 수 있습니다. 입찰 타이밍을 놓치지 마시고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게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세 대비 메리트 있는 입찰 구간으로 이번 매각기일 매각 예상되오니 본건에 관심 있으시다면 서둘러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경매 컨설팅 의뢰는 단 한 분만 받고 있으니 본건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상담 필요시 먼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